안녕. 오늘은 수요일이고 저는 오늘 구청이랑 은행이랑 좀 볼 일이 여러 군데 있어서 일을 쉬고 오늘 볼일 보러 가거든요. 좀 전에 조카들 등원시켰고 이제 조금 있다가 나가면은 될 것 같아요.
나름 추운데 해는 따뜻한 것 같아. 그쵸?
응.
오빠 아무것도 안 먹었죠? 그래도 생각보다는 처음에 좀 진짜 당황스럽긴 했는데, 그치?
멘붕 올 뻔했.
응, 완전.
잠시 후 유턴입니다.
공차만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 확실히.
이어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아무래도 좀
혼인신고 하기 전에 도망칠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으로 줄게요.
좀만 더 생각해.
<laughs> 아, 좀만 더 생각해보는 거야? 어제 아빠가 이제 진짜 혼인신고하고 결혼하면은 정말 고생 시작인 거라고. <laughs>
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우리 아빠는 뭔가 걱정이 되나 봐.
걱정돼. 부모가 어떻게 걱정이 안 되겠어.
그치.
처음에 부동산으로 보냈던 거 그거 수정해서.
펭수.
왜?
이제 되돌릴 수 없어.
다 하시기 전에 다시 생각해.
소감 한마디 해보세요.
아 뭐야. 그, 그런 거 하지 시키지 마.
빨리.
아 그냥 뭐 못해. 약간 떨리고 책임감만 더 생겼지.
귀엽네.
한 말씀 하시죠. 얼굴 안 나오니까 괜찮아.
<laughs> 뭐야?
아 뭐야, 말로 해야지. 나도 그걸로 했지.
내 마음이지 이게. 어디요? 이거? 그러게 비칠 것 같은데? 비치나? 어, 잘 보여요, 오빠.
오빠 뭐 먹고 싶어요?
파스타 두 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시킬 게 없어.
응, 두 개 시키, 어, 두 개 시키자.
수민이 먹고 싶은 걸로 먹어.
만조 파스타가 제일 비싼데 먹어볼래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뭐? 어디?
쇠고기 나온다. 오빠 거에 빵도 들어있어요, 오빠.
어, 아, 어니언 수프가 이렇게 생겼네. 난 이렇게 생긴 건 줄 알았는데.
식전빵이 따로 안, 안 나올 만한데요?
빵이 안에 있네.
음. 고마워요.
야, 너 혼인신고 했- 했으니까.
우와. 아, 혼인신고 했으니까 날치알 많이 주는 거예요?
너무 커.
오빠 근데 김이 막 엄청 나는데요? <laughs> 입천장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큰가?
응? 음, 음. 맛있다.
그래서 원래 이번 주에 가려고 그래. 비가 와가지고.
그래, 이번 주 가면 되겠다.
네 시 반인데 시간이 너무 안 가는데?
안녕. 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아까 퇴근해서 집에 왔어요. 근데 오늘 친구들이랑 브라이덜 샤워를 하기로 해서 친구들이 먼저 가서 준비를 좀 할 테니까 너는 집에 있다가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이제 나가려고요. 나가서 친구들이랑 이따가 먹을 뭐 음식이랑 술이랑 좀 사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결제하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야, 나 진짜 짐이 너무 많아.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야, 말을 하지.
아니, 아니, 지금 카메라 때문에 빠질 수가 없어. 이거 들어봐봐. 야, 예쁘다. 야, 이거 뭐야. 야, 엄청 준비 잘했는데? 뭐야, 기대하지 말라며.
야, 빨리 찍어! 우리 지금 과부하 왔어. 야, 내려놔, 무거워.
아, 진짜. 아니, 너무 덥게 해놓고 있는 거 아니야, 너네?
내가.
엄청 예쁘게 준비했는데?
그렇다면 다행이야.
이것도 준비한 거야? 이거, 이거 손목에, 손목에 하고 사진 찍는 거지? 아, 너무 예뻐.
당연하지. 다 안 들어가네?
너무 예쁘다.
괜찮아, 금방 먹을 거니까.
<laughs> 너무, 너무 자네들이 너무 막 티나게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찍지 말아주세요. 그런 거 좀 부끄러우니까. 아까 아라비가 아라바 이렇게 풍선 달면서 괜찮아 이랬는데 그냥 대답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괜찮아 한 거 같아. 뭐지? 여기쯤 쓰면 될까요? 여기 좀 가운데 해야 되지 않아?
어, 거기다 쓰면?
되겠지?
이렇게 해도 보여?
이렇게 하면 보여.
어, 그렇게도 보이는데 저 숙, 이, 이걸 옆에다가 좀 둘래?
얘를?
어, 걔를 두던지 뭐를.
이거 어떻게?
아니, 어, 그거 눕혀가지고.
아, 눕혀?
어.
괜찮아?
어, 여기 그냥 내 흰색이 너무 보여가지고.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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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내려놓는 게 원래 멋이야.
어, 툭 내려.
아, 그런 거야?
어, 그런 거야.
잠깐, 이거 뭐냐?
다 오세요, 일로.
아람이가 너 이혼하면 가만 안 둔대.
<laughs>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만들면서 이혼하면 가만 안 둬. 그래서 얘도 당연하지. 이혼하면 안 돼.
두 번은 없어. 두 번은 없어.
됐어, 하자.
어때요?
하자, 하자. 아, 이, 이쪽은 더 당겨야 되나?
어, 조금만 조금 더 와야 돼, 와야 되겠다.
윤정이가 이렇게 가야 되나?
어, 윤정이가 너무 윤정이가 너무 가 있지 않아?
그래, 너 왜 이렇게 갔어?
아, 내가 순이 쪽으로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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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사, 사, 오, 육, 칠.
돌려.
예쁘다. 이런 것도 따로 파나 봐.
다 노래 준비했지.
그래, 오늘은 내가 계속 생색내도 이해해줄게.
응, 그지?
귀여워.
됐어? 한 번 더 묶어?
아니.
여기 그냥 여기? 여기다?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위에다 해볼까?
아, 어, 그 여기다 하자.
내 손목 엄청 두꺼워 보이는데 지금?
여, 여기다? 좀, 점점 하는 거 해야지.
나 저기 나 저기 잠깐만.
날라가? 날라가? 봐봐.
배경이 뭔가 깨끗해야 될 것 같은데.
일로?
이거 근데 원래 원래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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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근데
근데 이거 바닥이 뭔가 그치? 마룻바닥이 누가 봐도 장판 바닥인데 정말 어렵다. 안 해보 안 해본 짓 하려니까 다시 와봐.
뭘 내려?
이게 이게 어디에 와야 제일 예쁠까 화관이?
아, 그거? 그건 몰라. 그건 너가 알아서 해.
아니면 화관을 쓰고 얘들아 좀 더 노력을 해줄래? <laughs> 너네 지금 힘든 거 알겠는데
아, 그건 몰라. 너 얼굴이잖아.
대충 해.
그건 모르겠는데? 알아, 너?
몰라. 이 위에 면사포를 많이 하더라고. 이게 뭐 자꾸 나 뭐가 생각나냐?
뭐, 뭐가 있는데?
안영미?
셀럽파이브 있잖아.
아, 야! 내가 아까 이거를 했어. 근데 어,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윤정이가
막 내가 이랬거든. 그랬더니 얘가 그러니까 나 지금 아니 뭔가 내가 셀럽파이브가 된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야.
안영미 같아! 아, 최근에 걔네가 그런 컨셉으로 해가지고.
아, 어, 맞아요.
아, 자꾸 그게 자꾸 생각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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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찍어.
그, 저, 저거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 바람 넣는 구멍 보이시죠? 그 반지에. 그렇죠. 네, 좋습니다. 가실게요.
깨지면 안 된다. 지금 딱 붙여라 해지면 안 된다.
간다.
내가 지금 생각을 못 하겠단 말이야.
아, 맛있겠다.
아, 내가 치즈 크러스트로 추가했어.
헐.
야, 치즈 녹아가야지 굳었게.
치즈 굳었을 거야, 근데. 지금 몇 시죠?
두 시요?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어, 아, 젊다.
젊다, 우리.
즐겁다.
라면 뭐 먹지? 육개장 먹을까, 오늘은? 잠깐만, 이거랑 뭔 차이야? 이렇게? 크기? 그럼 이거 먹자. 이 집에 있네?
응, 이 집만 먹을까?
두 병만 살까?
응.
이거 먹어볼래.
야, 그거 진짜 맛있어.
아, 진짜?
<laughs> 어, 진짜 맛있어.
과자 넣고 진짜.
어, 진짜 맛있어. 다 먹었어, 너네?
응.
야, 맛있어. 금방 넘어가.
아, 정말? 얘들아, 어떻게 땄어?
힘을 줘서 땄는데.
어, 됐다.
이곳은 내일 우리가 아침을 먹을 곳. 나는 특 설렁탕. 너는? <laughs>
어, 그래, 특 사줄게. 특 사줄게.
너네는 특 안 먹을 거야?
너한테 뭔들 못 사주겠니?
특 먹자, 얘들아, 다 같이.
다 같이 먹어.
아침밥은 먹여야지.
아, 맞아. 옛날 우리 처음 스무 살 때 술 먹을 때도 언니가, 수진 언니가 꼭 아침 먹고 자라고. 어.
아, 진짜.
우리 맨날 다 굶고 있을 때 수민이 밥 먹었대.
그러니까.
언니가 먹으라고 자꾸.
어, 맞아. 우리 아침 안 먹으면 안 돼.
야, 멈춰!
몰라? 근데, 근데 잠깐만. 너도 화장 지워야 되지?
그치.
나 안 봤어.
너도 지워야 되잖아. 너는 왜 안 지운 것처럼 얘기해?
뭐 하시는 건가? 제대로 말씀해 주실래요?
왜요? 왜죠?
이거 뭐, 이거 모자이크 없이 그냥 내보내주세요.
맘대로 하세요.
콩플레 하나.
그쵸? 행복했죠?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너는 결말이 다 있구나.
네.
감사합니다.
계획이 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씻긴 한 거지.
아, 다 씻은 거야.
어, 그럼 먹어도 돼.
어, 어.
라면이랑 이거 처음 먹는 거야?
짜잔. 응.
아니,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그리고?
야, 씻겨 와.